8번 다음 문장에 괄호 A, B, C, D가 순서대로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그랬죠. 자, 통신망을 구성하는 각 노드들은 통신회선을 이용하여 연결해야만 신호가 전달됩니다. 자, 첫 시간 잠깐 말씀드렸는데 통신망은 노드와 노드로 이루어졌는데 그 노드를 연결하는 선을 우리는 링크라 한다. 링크. 자, 그래서 링크에 관련된 이론적 배경이 우리가 정보 전송 일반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링크라고 하는 게 뭐냐? 그걸 물어보는 거죠. 신호가 전달된다. 이때 사용하는 통신 회선을 요 링크란 말을 순수 한국말로는요, 전송 매체라 그래요. 전송 매체. 전송을 하는 하나의 매개체다 그런 얘기죠. 링크가. 자, 회선을 A라 하고 여기에는 B와 C가 있다. B는 물리적인 통로를 따라 유도되는 것으로 뭐뭐 등을 사용, D를 다 말하고 C는 전자파를 전송하는 매체로 E 등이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바로 이거는 그 문제를 풀지 않고, A를 해설하지 않고 바로 풀면 전송 매체는요, 결국 유도 전송 매체입니다. 다시 말하면 송신 측에서 수신 측까지 어떤 전자가 계속 하나씩 하나씩 유도되는 거죠. 하나는 비유도 전송 매체입니다. 그래서 유도 전송 매체는 우리가 도선을 이용해요. 도선. 도선을 이용하니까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는 유선이다라고 하는 유선. 그래서 유선 전송 매체를 쓰는 거고, 이거는 공기를 이용합니다. 공기. 공기. 그래서 이걸 우리가 무선이라고도 하죠. 무선. 그래서 답은 여기 찾아보시면, 자, 전송 매체, 유도 전송 매체, 비유도 전송 매체, 자, 전송 매체, 유도 전송 매체, 비유도 전송 매체, 유선. 그 다음에 뭐죠? 무선이란 말이 여기 없죠. 아예가. 그러니까 공기. 그죠? 네, 그래서 만약에 무선이 있으면 무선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A, B, C, D, E에 들어가는 것은 A, 전송 매체, B, 유도 전송 매체, B, C, 비유도 전송 매체, 그 다음에 D는 유선, 그 다음에 E는 공기. 이렇게 답이 되어 있습니다. 자, 8번 해석은 칠판을 보시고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송 매체에 대한 문제가 나왔네요. 자, 유도 전송 매체 중에 하나가 동선 케이블이거든요. 자, 유도는 아까 유선이라고 했잖아요. 유선. 예, 유선 중에서 하나는 첫 번째는 동이에요. 동. 동을 쓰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평행 이선식 케이블이 있어요. 하나는 불평형이 있어요. 불평형. 네, 불평형. 자, 그래서 이 평행은 우리가 보통 일반 그 평행 이선식 케이블이 있고 또 하나는 꼬임 이선식 케이블이 있어요. 꼬임 이선. 이 꼬임 이선식 케이블이 지금 말하려는 UTP 케이블이거든요. 불평형 케이블이 동축 케이블이죠. 자, 이번에는 문제 안 나왔지만 이 동축 케이블도 가끔 문제 나오죠. 자, UTP 케이블에 대한 그거를 지금 물어보는 겁니다. UTP. 자, UTP란 말은 원래가 비차폐 꼬임 이선식 케이블이다, 이 뜻이거든요. <clears throat> 자, 비차폐 꼬임 이선식입니다. 자, 1. 차폐 기능을 지원합니다. 2. 8가닥 선으로 구성됩니다. Twist pair 케이블의 특징입니다. 일종입니다. 전송 길이는 최대 100m 이내입니다. 자, 그래서 우선 바로 답이 여기 보시면 비차폐란 말이 나왔잖아요. 이게 차폐예요. 차폐? 아닙니다. 비차폐란 거예요. 비차폐. 그래서 답은 바로 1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쓸 때 우리가 보통 뭘 쓰냐면 그 RJ45잭을 써서 UTP 케이블 4P가 가장 기본입니다. 4P란 말은 4개 페어죠. 페어. 4페어니까 이거는 4 곱하기 2가 돼가지고 심선으로는 8개 심선이죠. 8가닥. 8가닥의 선으로 나뉩니다. 8가닥의 선. 자, 두 번째는 꼬임이죠. 꼬임. 꼬임이 영어로 twist pair 케이블이잖아요. 이선식이 페어니까. 그죠? 그래서 페어 케이블이고요. 그 다음에 3번 전송거리는 UTP 케이블은 전송 특성상 100m 이내만 전달되지 100m 이상은 전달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케이블을 커팅할 때는 90m로 잘라야 돼요. 예, 90m로 잘라야지 너무 길게 잘라버리면 신호가 갔다가 왔다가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UTP 케이블의 특징은 틀린 것은 아닌 것은 차폐가 아니라 비차폐다. 차폐를 시키지 않은 차폐 케이블은 우리가 STP 케이블을 차폐 케이블은 차폐 꼬임이선식 케이블이죠. 이제 차폐를 안 쓰는 이유는 뭐냐면 차폐를 시키면 그만큼 케이블이 두꺼워져요. 두꺼워지게 되면 케이블을 우리가 이렇게 포설할 때 꺾기나 이런 게 힘들어져요. 그래서 사실은 전기적 특성이 굉장히 중요한, 다시 말하면 UTP 케이블을 안 쓰면 UTP 케이블 가지고 도저히 안 된다. 그럴 때는 차폐를 쓰지만 일반적으로는 다 UTP 케이블을 씁니다. 왜?
우리 통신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본이 뭐냐면 경제성입니다. 경제성. 경제성. 또 하나는 품질이죠. 품질. 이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원하는 품질이 나오면서 경제성이 확보돼야 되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원하는 품질을 얻으면서 가격이 저렴하면 그걸 많이 쓰는데, 대표적인 케이스가 STP 케이블은 품질은 좋은데 가격이 비싸요. 그리고 우리가 케이블 포설하거나 또 케이블 유지 보수가 힘들어요. 근데 UTP 케이블은 품질은 쓸만한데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UTP 케이블을 많이 쓴다.